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킴시황 토큰이 우리 파이 지갑 testnet에 정식으로 발행이 되었습니다. testnet에 들어가시면은 한글로 제 아이콘이 나옵니다. 그거 보시고 깜짝 놀라셨을 텐데, 자, 이 토큰이 어디에 사용되는지 어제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아주 소상히 이 DeFi에 대해서 자세하게 강의를 했습니다. 다시 보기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동안에 잘못된 DeFi에 대해서 내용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 강의를 보시면은 눈이 번쩍 뜨이고 귀가 번쩍 뜨이실 거예요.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왔는지, 그리고 이슈를 끌고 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pinetwork 트위터 소식이 없죠. 하지만 우리 채굴하고 있는 앱에 대문이 바뀌었죠. 트위터에 늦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동기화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팔로워 428.4만 그대로 잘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인기가 올라간다면 이 팔로워 숫자가 몇천 명씩 올라갈 것입니다. 기다려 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요. 파이 생태계에서 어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자, 일단 우리 해커톤 개발자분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그냥 일반 개발자분들이 있을 거고, 우리 pioneer들은 파이 앱 스튜디오를 통해서 기본적인 뭐 개발 지식이 없어도 원하는 거를 이제 글로 작성했을 때 앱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파이 생태계가 정말 멋지게 발전해서 바깥 세상에 일반 기업들도 우리 파이 생태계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그런 멋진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 자, Korean Teacher로 들어왔습니다. 길게 올라왔네요. 밑에 이렇게 캡처도 올라왔고요. 청디아오판 박사님의 젊은 시절 같죠? 자, 내용을 하나씩 보죠. 사람들은 다시 한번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고 있으며 4년 전의 이미지를 가져와서 각자 나름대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 스크린샷은 현재 시스템이 존재하기 전 코어팀이 오래된 백서를 기반으로 논의하던 시절의 것입니다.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링크에서 볼 수 있듯이 하면서 링크가 또 첨부가 되었고요. 코어팀이 초창기 파이를 배포할 당시에는 고정된 최대 공급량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현재 최대 공급량은 1000억 개로 설정되어 있으며 그 중에 650억 개가 커뮤니티에 할당되어 있습니다. 당시에는 testnet만 있었기 때문에 확정된 토큰 economy가 없었습니다. 백서에는 커뮤니티 채굴자 수가 10배 증가할 때마다 파이 채굴률이 절반으로 줄어든다고만 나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채굴자 수가 1천만 명에 도달하면서 발생했습니다. 다음 반감기에는 1억 명의 채굴자가 필요하고 그 목표를 도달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만약 1억 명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채굴자들에게 막대한 양의 보상이 무기한으로 지급되어야 하므로 파이의 희소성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핵심 팀과 초기 개척자들은 이 문제에 대해 논의하기 시작했고 그 논의의 결과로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토큰 경제가 탄생했습니다. 이제 open mainnet 단계로 접어들면서 코어팀은 최대 채굴 가능량인 650억 개 중 매년 매달 채굴 보상을 계산하여 적절한 수준으로 분배합니다. 코어팀은 이 기간을 더 길게 잡고 점진적으로 분배하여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채굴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된 이유는 강력한 노드 참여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이며 노드 보상 또한 650억 개에서 나오기 때문에 모든 보상을 한꺼번에 소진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4년 전의 그 발언은 지금의 현실과는 매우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오래된 이미지를 빌려 우리가 아직 폐쇄된 mainnet에 있다거나 채굴이 곧 끝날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그런 주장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자, 밑에 이 단락이 문제가 된 것 같군요. 또 어디서 뭐 억지 주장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문제가 된 것 같고, 이제 그때 4년 전의 상황과 지금이 이제 많이 바뀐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에 맞게 이렇게 봐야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 자, 닥터 알트코인으로 돌아왔습니다. 파이코인의 대변인 역할을 맡고 계신 아저씨죠. 세상에서 비트코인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아저씨 나왔네요. 마이클 세일러 아저씨. 자, 내용을 보면 모든 기술에는 세상이 그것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훨씬 전에 희생을 치르는 영웅이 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디지털 금융의 미래를 형성하는 발견 단계에 있으며 마이클 세일러가 그 움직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전기자동차, 테슬라나 스페이스X의 초창기를 기억하시나요? 반대론자들은 그 아이디어를 비웃었지만 일론 머스크는 끈질기게 추진했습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가 현재 어떤 위치에 있는지 보세요. 모든 획기적인 기술에는 세상이 그것을 실현하기 훨씬 전에 대가를 치르는 개척자가 있습니다. 좋든 싫든 블록체인, AI, 암호화폐는 미래이며 돌이킬 수 없습니다. 자, 맞는 이야기죠. 미래를 보장할 수 없는 그 길을 개척하면서 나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AI가 발전하고 한번 사용된 우주선 발사체가 다시 지구로 돌아오고 그런 모습을 지금 목격하고 있죠. 우리 파이 네트워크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돌아봤을 때, 아, 그게 디지털 화폐의 정말 엄청난 선봉장이었구나. 그런 이야기가 꼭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다음. 자, 마히다르 크립토로 들어왔습니다. 인도 쪽의 아저씨입니다. 자, 영상이 하나 올라왔고요. 파이코인은 이제 ISO 24165에 따라 공식 DTI 코드인 EK95TZEQN을 갖게 되었습니다. 파이네트워크의 이 디지털 토큰 식별자 코드는 다음을 가능하게 합니다. 원활한 교환 통합, 보관 은행 지원, 기관 접근, OTC 거래 호환성. 출처는 미카 백서. 참고, DTI 코드가 있는 동전은 극소수이며 그중 하나가 파이네트워크입니다. 정말 대단한 업적입니다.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ISO 관련해서는 뭐 ISO 200으로 시작하는 거를 우리 소식 기다리고 있었는데, 자, ISO 갑자기 숫자 다른 게 튀어나왔어요. 자, 늘 새로운 날짜들이 발표가 되고 11월 22일에 ISO 관련이 있었고, 그리고 또 11월 28일에 또 유럽의 미카 관련해서 또 어떻게 될지 지켜보는데, 일단 공식적으로 나오는 내용 아니면 사실 먼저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없죠, 사실. 자, 22일은 일단 지나갔습니다. 우리 코어팀에서 어떤 소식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날짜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코어 그룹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멋진 AI 그림이 올라왔고 뚜껑도 있고요. 아주 화려하게 생겼어요. pinetwork 디지털 진화의 미래. 방금 이 놀라운 pinetwork 걸작을 잠금 해제했습니다. 파이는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분산형 금융의 미래를 형성하는 글로벌 운동입니다. 오늘 혁명에 동참하여 모든 획기적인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자, 항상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이렇게 전달해 주고 있는 채널이죠. 파이코어 그룹. 요새 비트코인이 좀 떨어졌는데 우리 파이코인은 추세가 그래도 좀 괜찮죠. 즐거운 마음 가지고 계속 채굴 생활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뉴스.파이로 들어왔습니다. 미카가 승인되면 파이네트워크에서 좋은 소식을 기다리세요 하면서 미카에 대한 내용 28일까지 또 계속해서 올라오겠죠. 지켜보죠. 다음. 자, 오픈마인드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파이네트워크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밑에 또 멋진 로버트 동영상이 보이고 있죠. 내용을 보면 엔비디아 제슨 토르로 구동되는 오픈마인드 브레인팩은 인간과 사족보행 동물의 차세대 자율성을 제공합니다. 토르는 OM1의 최첨단 AI 모델을 실행하고 실제 도시 환경을 탐색하고 관중의 프라이버시를 유지할 수 있는 컴퓨팅 기능을 제공합니다. 로봇이 새로운 능력을 갖추게 되면서 토르는 로봇이 원활하고 안전하고 지능적으로 작동하도록 보장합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는 그 일론 머스크가 만든 로봇가 나왔는데 그거에 비교하면은 약간 어색해 보이죠. 걸음걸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약간 어색합니다. 하지만 이런 거는 이제 오픈마인드에서 이 로봇을 작동시키는 소프트웨어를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럽고 조금 더 사람처럼 움직이는 그런 모습으로 계속 바뀔 겁니다. 여기는 지금 로봇 강아지도 보이고 있죠. 오픈마인드의 소식을 계속해서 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요. 채굴률 보이고 있죠. 곧 파이의 기본 채굴률이 매월 1일과 마찬가지로 조정됩니다. 파이 잠금, 앱 사용, 노드 운영 등 다양한 기여를 통해 개인 채굴률을 높여보세요. pinetwork. 자, 아직 1일이 되려면 좀 시간이 남았는데 벌써부터 이 채굴률에 관한 내용이 올라왔네요. 다음. 자, pinetwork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2026년 숫자가 보이고 있고요. 2026년이 부르고 파이네트워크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디지털 금융의 미래를 향한 여정은 지금 시작됩니다. 기회의 황금기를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채굴하세요. 소유하세요. 바꾸세요. 혁명이 왔다. 나와 함께 갈 사람은 누구인가? 자, 앞에 다른 채널보다 훨씬 더 좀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를 또 전달해 주고 있네요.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이제 올해까지 우리 체인 업그레이드 완료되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내년에는 또 우리 파이네트워크의 목표가 또 다 짜여져 있겠죠. 우리는 모르겠지만 다 짜여져 있을 거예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게 나오고 업그레이드 되고 그런 거를 계속 봤잖아요. 26년에도 다양한 호재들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런 호재들이 나올 때마다 우리 차트에서 좀 반영해 주면서 올라가는 모습, 우리 미카에 관한 소식이 올라올 때 우리 파이코인 차트에서 좀 움직임을 볼 수 있었죠. 그런 것처럼 호재와 상승의 연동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파이월드에게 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